반갑습니다. 구미더홈케어 대표 이상길입니다. 고객님의 자산 가치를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이제 작은 유리창 빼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뭐 유리창이 잘 빠지는 경우도 있지만은 잘 빠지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팬트리 유리창, 작은 창은 보시죠. 이런 작은 창은 빼지 않고는 청소하기가 상당히 불편합니다. 이 밑에 보세요. 이런 데 보면은 풍지판이 있던데 이런 데 상당히 오염이 심합니다. 이런 거 깨끗이 하려면은 탈거를 해야지, 탈거 안 하고 하면은 할 수는 있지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립니다. 탈거를 하면은 간단하게 더 빨리 쉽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거의 90% 이상 탈거를 합니다. 가끔 가다가 이제 창틀 변형이 와서 안 빠지는 경우도 있지만은 대부분은 빠집니다. 이게 들었을 때 잘 빠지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특히 오늘 같은 집 리모델링을 해서 이렇게 시트지를 상당히 이제 시트지가 좋은 겁니다. 이 만약에 빼다가 찢어버리면은 이제 변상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차라리 안 빼고 해도 되기는 되지만은 빠질 수 있으면은 안전하게 빼는 방법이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유리창을 빼는 방법을 제 노하우를 말씀드릴게요. 이 유리창을 들었을 때 본래는 위로 확 올라놔야 되는데 이렇게 틈이 별로 없고 끝까지 잘 안 됐을 때는 잘못하다 보면은 이 부분이 시트지가 손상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 공간을 더 확보하기 위해서 여기 위에 보면은 풍지판이라는 게 끼워져 있습니다. 이 풍지판을 빼면은 훨씬 공간이 확보가 됩니다. 이 일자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한쪽 부분을 이렇게 내려줍니다. 내려주고 난 상태에서 밀면은 웬만한 거는 얘들이 빠집니다. 잘 안 빠질 때는 이제 이쪽에 한쪽에 내리고 반대편도 내려주세요. 내려주고 난 뒤에 다시 한쪽 편을 올려줍니다. 한쪽 편만. 그리고 난 뒤에 밀고 난 뒤에 밀면은 이렇게 웬만한 거는 다 빠집니다. 반대쪽에 가서 보면은 이렇게 보이죠. 이럴 때는 이제 한쪽만 내려주면은 자연스럽게 빠집니다. 이렇게 위에 공간을 더 확보하면은, 자, 보세요.
아까보다 훨씬 위로 올라가죠. 안전하게 이렇게 빠집니다. 그럼 시트지 손상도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간단하게 빠지고, 또 그리고 이럴 때 할 때는 불안하면은 제 이런 테이핑을 하고 보세요. 이렇게 테이핑 하면은 훨씬 안전합니다. 위에 테이핑, 뭐 OPP 테이프 같은 거 좀 더 미끄러운 게 좋습니다. 이 테이핑 하고 난 뒤에 빼면은 걸려도 웬만큼 데미지를 줘서는 시트지 손상이 안 되기 때문에 테이핑하고 안전하게 빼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풍지판을 빼도 안 빠지는 게 있어요. 그럴 때는 이제 테스트를, 그런 거는 어떻게 빼느냐 하면은 이제 정말 꼭 빼야겠다 이런 거 시트지를 붙이거나 뭐 작업하는 분들은 꼭 빼야 될 때 있어요. 딱 한쪽을 들어봤는데 이 공간이 이 부분이 여 위에까지 올라간다, 빠질 틈이 있는데 안 빠진다 이럴 때는 보통 뒷부분에서 잘못된 겁니다. 뒷부분 안 빠졌을 때는 이제 이런 거, 요 부분이 샤시 집인데 이 집이 부분, 이 홈을 더 깊게 안 파서 그래요, 이분들이. 안 그러면 이 집이가 이 창틀 위로 올라가서 이제 이 공간이 줄어들어서 그런 경우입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 집이를 조절하든지 이 홈을 더 타면은 예쁘게 홈을 파면은 이게 빠집니다. 이 앞에 들었을 때 이제 풍지판 빼고 창 들었는데 이게 안 빠진다 이런 거는 그거는 거의 창틀 변형이 온 겁니다. 그런 거는 손을 안 대는 게 좋습니다. 청소하다 보면은 할 수 없이 이 빼야지 제대로 될 때 있어요. 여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한번 보세요. 이쪽에 하고 엄청 오염이 심합니다. 공사 잔재물 하면 이제 아직도 남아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청소를 고객분들은 보이는 부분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이제 결국 청소업체 전문가를 불렀을 때는 이런 부분까지 클리닝을 원하기 때문에 저는 전문 업체를 찾았다고 생각합니다. 고객분들도 뭐 가격도 중요하지만은 청소 범위가 더 중요하다는 거죠. 이 입주 청소는 100% 수작업이기 때문에 이제 일당을 벌어오는 업이다 보니까 일 많이 해주고 돈 적게 받기는 어렵습니다. 청소 범위를 먼저 비교해보고 가격을 따져야지 낭패 볼 확률이 줄어듭니다. 요즘같이 청소업체 불만이 많이 나오는 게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그 가격에 그렇게 청소할 구조가 안 됩니다. 그러니 외국인 쓰고 사람이 적게 들어오고 이러다 보니까 꼼꼼한 고객분들 와서 청소 검사해 보면은 미흡한 부분이 많이 나오죠. 그거 당연합니다. 청소업체 잘못도 있지만은 고객 잘못도 저는 많다고 생각합니다. 반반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직도 이제 고객분들하고 상담해 보면은 싼 것만 찾아다니는 분들이 있어요. 저보고 제 청소비 들으면은 놀라는 분들 많습니다. 오늘 여기 리모델링 한 현장 32평인데 이제 옥탑방이 있고 이래서 외창유리까지 딱 있는데 청소 단가가 세 자리입니다. 그만큼 디테일하게 청소를 해주고 작업자도 타업체보다 한 명 더 들어와서 일을 합니다. 이렇게 일해주면은 고객님들도 청소 마치고 난 뒤에 오히려 더 좋아합니다. 청소업체 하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까지 디테일하게 청소된다는 것을 고객분들한테 어필을 하면은 분명 가격이 더 비싸도 나에게 일을 줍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